네, 안녕하세요. 네, BMW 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오늘은 BMW 320, 320 그란투리스모 전면 유리 교체를 완료했습니다. 지금 320 전면 유리 교체 후 열처리 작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320 전면 유리에 이렇게 뜨거운 열을 가열하여 실란트가 굳을 수 있도록 이렇게 뜨거운 열을 앞에 주는 겁니다. 이렇게 열처리 장비로 유리 교체 후 앞유리에 뜨거운 열을 가열하면 테두리에 방수, 방음 잡아주는 실란트가 빨리 굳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란트는 습도에 의해서 굳기 때문에 이렇게 뜨거운 열을 주면 표면에 피막이 형성되어 상하, 좌우 레이아웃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수입차 유리는 센터 내에서 꼼꼼하고 매뉴얼대로 안전하게 작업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 글라스존에서는 고객님 안전과 차량 내구성을 위해서 이렇게 체계적인 작업으로 유리를 교환하고 있습니다. 고객님 안전과 차량 내구성을 최우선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글라스존에서는 순정품 유리 교체 시 수입 실란트, 자동차 전용 실란트 이런 준비된 매뉴얼로 꼼꼼하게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네, 이렇게 해서 유리 교체를 완벽하게 하셔야 주행 중에 풍절음이나 누수 이런 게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유리 교체 시는 믿을 수 있는 전문점인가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교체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이상 BMW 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 글라스존에서 BMW 320 유리 교체했습니다. 감사합니다.